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물 한 방울에도 진심을 담는 남자, 김용빈. 사랑이란 단어조차 평범해지는 세상 속에서 그는 단 1분의 고백으로 온 국민을 울렸다. 도대체 김용빈의 사랑은 어떤 모습이었기에 그렇게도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을까? 그날 한 프로그램에서 조용히 흘러나온 그의 말 한마디. 사랑이란 건 나를 비워서라도 누군가를 채우는 거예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마저 멎었다. 출연자들은 눈시울을 붉혔고 화면 너머의 시청자들은 댓글창을 도배했다. 이건 그냥 사랑이 아니야. 이건 사람이다. 그의 말에는 이유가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조부모 손에서 자라온 그는 부모의 부재를 견디는 대신 주어진 사랑보다 주려는 사랑의 방식으로 살아왔다. 남들보다 빨리 철든 그는 어릴 적부터 남을 챙기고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대신 행동으로 보여줬다. 무대 위 김용빈이 그렇게도 깊은 감정을 담아 노래하는 이유는 그의 인생 전체가 하나의 러브레터이기 때문이다. 단순히 이성 간의 사랑이 아닌 그는 팬들을 향한 무한한 애정, 후배를 챙기는 따뜻한 리더십, 동료를 위한 배려, 심지어는 무대 스태프에게 건네는 작은 음료 한 병 속에도 그의 사랑은 존재했다. 그래서일까, 그의 팬들은 그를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라 부른다. 또한 그의 사랑은 늘 조용하지만 강력하다. 얼마 전 한 어린 환자가 김용빈의 노래를 듣고 병실에서 웃었다는 사연이 전해지자 그는 조용히 그 병원을 찾아갔다. 관계자조차 몰랐던 깜짝 방문이었다. 그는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아무 무대 장치도 없는 병실에서 걱정 말아요 그대를 조용히 불러주었다. 아이는 울다가 웃었고 그 모습을 본 간호사들은 입을 막은 채 눈물을 흘렸다. 사랑은 화려하지 않다. 김용빈의 사랑도 그렇다. 반짝이는 조명이나 카메라보다 그는 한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에 더 집중한다. 그리고 이 점이야말로 그를 국민 가수로 만든 진짜 이유다. 전문가들은 그의 사랑 표현 방식을 공감의 언어라고 평가한다. 그가 무대 위에서 부르는 발라드가 수많은 사람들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이유는 그가 직접 아픔을 통과해왔고 그 경험을 음악에 녹여냈기 때문이다. 그의 노래는 기술이 아닌 진심이다. 팬들은 말한다. 김용빈은 사랑을 말하지 않는다. 그냥 보여준다. 바로 그 이유로 팬들은 그와 함께 늙고 싶다고 말한다. 한 팬은 그의 무대를 보면 사랑받는 느낌이 든다 고 고백했다. 심지어 그의 사랑은 무대 밖에서도 이어진다. 어느 콘서트 후 수천 명의 팬이 몰린 출구에서 그는 한 명 한 명에게 인사를 건네며 퇴장했다.
누군가 이래서 김용빈 팬은 평생 간다 고 외쳤고 그 순간 환호성이 쏟아졌다. 진짜 사랑은 시간보다 마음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김용빈은 사랑에 대해 이렇게 말한다. 사랑은 조건이 없어야 해요. 언제, 어디서든, 누구에게든 줄 수 있어야 하죠. 이 말이 그의 삶과 일치한다는 것이 놀라울 따름이다. 지금도 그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봉사활동을 지속하고 음악적으로는 사랑을 테마로 한 자작곡을 준비 중이라고 한다. 그는 사랑을 소재로 한 첫 미니 앨범에 대해 이건 고백이 아니라 기록이에요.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를 이제야 알게 됐거든요. 라고 말했다. 이처럼 김용빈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삶 그 자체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그 사랑을 무대 위에서, 병원에서, 댓글 속에서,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서 조용히 노래하고 있다. 과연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김용빈을 보면 알 수 있다. 그의 따뜻한 미소, 진심 어린 눈빛, 그리고 노래 속 떨림이 바로 그 사랑의 얼굴이다. 팬들은 오늘도 말한다. 김용빈을 사랑하는 건 그를 통해 나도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는 일이에요. 이보다 더 아름다운 사랑의 정의가 또 있을까? 감사합니다. 사랑의 진짜 얼굴을 보여준 김용빈에게 오늘도 박수를 보냅니다. 김용빈의 사랑에 대한 고백은 단순한 감정의 표현이 아닌 시대를 초월하는 정서적 메시지로 다가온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사랑은 때로는 화려하거나 혹은 아프게 다가오지만 김용빈이 보여주는 사랑은 너무도 조용하고 일상적이며 동시에 가슴을 울린다. 왜 그의 사랑은 그렇게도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을까? 그 핵심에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랑이 있다. 그는 사랑을 말로 설명하지 않는다. 병실을 찾아간 일화, 팬 한 명 한 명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를 건네는 모습, 무대 뒤에서 스태프에게 음료를 챙기는 작은 배려, 이 모든 장면들이 모여 김용빈이라는 인물을 진정성 있게 만들어준다. 그렇다면 오늘날 대중은 왜 이렇게 조용한 사랑에 감동하는가? 우리는 지금 표현의 시대, 과시의 시대를 살고 있다. SNS 속의 사랑은 때로는 연출되고 꾸며진 경우가 많다. 그 속에서 김용빈은 정반대의 존재로 다가온다. 과시하지 않고 내세우지 않으며 있는 그대로 사랑을 보여주는 이 가수는 어쩌면 현대사회가 그토록 갈망하는 진짜 사랑의 표본일지도 모른다. 또한 김용빈의 사랑은 연령, 성별, 상황을 가리지 않는다. 어린 환자부터 중장년의 팬, 무대 동료, 스태프까지 그는 같은 시선으로 다가가고 같은 온도로 품어준다. 이 점에서 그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선 사람에 대한 존중이자 가치관이다. 그가 말한 사랑은 나를 비워서라도 누군가를 채우는 것 이라는 문장은 철학적인 울림까지 갖고 있다.
우리는 여전히 사랑을 낭만적인 감정으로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김용빈은 그것이 곧 책임이며 배려라고 가르쳐준다. 특히 그가 전한 사랑의 진짜 얼굴은 음악 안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청중에게 직접적으로 와닿는다. 어쩌면 그의 노래가 유독 깊게 파고드는 이유는 그가 삶 속에서 사랑을 온몸으로 실천하며 살아가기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볼 수 있다. 사랑을 말로 하는 시대에 김용빈처럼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랑이 과연 더 오래 기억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은 단순히 가수 김용빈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하다. 우리는 과연 사랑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을까? 김용빈의 이야기는 단순한 미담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잊고 지낸 본질적인 것에 대한 성찰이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두에게 필요한 이야기다. 감동을 넘어 감화로 이어지는 서사, 그리고 그 중심엔 언제나 조용히 빛나는 한 사람이 있다. 이름하여 김용빈. 김용빈의 사랑 고백과 일상 속 진심 어린 행동들에 대해 대중과 전문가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그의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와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어떻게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 다음과 같은 다양한 반응들이 쏟아졌다. 한 중년 팬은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이 났어요. 요즘 세상에 저런 따뜻한 사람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네요. 그가 말하는 사랑은 정말 특별해요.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모습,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또 다른 팬은 SNS를 통해 자신의 생각을 공유했다. 사랑은 나를 비워서라도 누군가를 채우는 것이라는 말이 잊히질 않아요. 그가 그 말을 하던 순간 TV를 보다 말고 울고 말았어요. 사랑을 다시 믿게 만든 사람, 김용빈 감사합니다. 청소년 팬들의 반응도 놀라웠다. 우리 세대는 자주 사랑을 가볍게 여기지만 김용빈 오빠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진짜 사랑이란 뭔지 고민하게 됐어요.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음악평론가 박정우 씨는 다음과 같은 평을 내놓았다. 김용빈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사랑을 삶으로 표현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음악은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감성의 깊이가 존재합니다. 그것이 바로 김용빈 음악의 힘이고 그의 사랑의 힘입니다. 심리학자 김소윤 교수는 김용빈의 메시지를 분석하며 이렇게 말했다. 현대사회에서 사랑은 너무 자주 소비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김용빈 씨는 그 단어의 온전한 감정과 행동, 그리고 책임을 함께 담고 있어요. 그가 보여주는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존재의 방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는 겁니다. 방송 관계자는 비하인드를 공개했다. 촬영이 끝난 뒤에도 김용빈 씨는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직접 음료를 나눴습니다. 누구보다 바쁘고 피곤한 상황인데도 끝까지 진심을 다하는 모습에 많은 스태프들이 눈시울을 붉혔죠.
유튜브 댓글창에는 이런 반응들도 이어졌다. 보는 내내 울었어요. 사랑이 이렇게 따뜻한 거였구나 새삼 느꼈습니다. 김용빈님을 보면 사람이 얼마나 아름다워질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사람이 이렇게까지 진심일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고맙습니다. 팬카페에서는 감동을 넘는 찬사가 쏟아졌다. 김용빈의 사랑은 팬에게 향한 것이 아니라 사람 전체를 향한 거예요. 그의 무대를 보면 위로받고 그의 인터뷰를 보면 삶의 방향을 잡게 돼요. 그의 존재만으로도 하루가 따뜻해져요. 이 시대가 그를 알아줘서 다행입니다. 이처럼 대중과 전문가 모두는 김용빈이 보여주는 사랑의 본질에 깊이 공감하고 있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행동 하나하나가 그저 가수가 아닌 한 사람으로서의 감동을 전달하고 있다는 데 뜻을 함께하고 있다. 그는 단지 사랑을 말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 자체가 사랑의 증거가 되는 사람이다.